존나 달고 존나 달달해요. 와, 지렸다. 이거 내 캐리 인정? 존나 잘해 진짜. 미쳤다. 구독해주세요. 아, 그 자동 배정할 걸 진짜. 아, 나 이따 해보자. 못해도 되겠지.
아, 할 거야.
<laughs> 누구야, 햄? 뭐, 왜 위층을 안 먹지?
저게
아, 까비! 안 돼!
아니, 야, 아, 진짜
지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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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직.
어디티?
아! 메르시 겁나 안 죽어! 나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왜 아무도 안 죽냐?
나 건다.
아, 진짜 힐러 새끼 개빡치.
아, 주세요. 오,
아, 메르시 좀 죽여봐! 미치겠네! 아, 우리 팀 메르시네?
자,
아!
난 내가 간다.
야, 나 3death밖에 안 했어, 지금. 아니, 이거 내가 못한 건, 내가 잘한 거는 아닌데. 아니. 아, 저걸 못 잡았어. 씨. 아, 살 수 있었는데. 내 라인을 한번 해볼게.
안 돼! 좋았다.
캐리죠?
왜 처리하는
아! 야! 야! 어! 까! 개자식들아! 위위위위위위위. 이리 와, come on, come on! 째끼, 째끼!
아,
<laughs> 너무 재밌어요! 아, 너무 재밌어! 아, 이 맛에 하는 거라고, 라인하르트는. 님들아. 딜러처럼 서야 된다고. 아, 이 새끼 스킬 없는데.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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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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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!
나 슬퍼,
내가 캐리했어. 이거 양학했어, 내가. 아, 이렇게 계속 하다가는 내가 점수가 너무 높게 나올 것 같은데? 이제 못하는 컨셉은 버려야 돼, 얘들아. 이제 한물 갔어, 못하는 건. 와, 진짜, 씨, 아우, 진짜. 우와, 괜찮아요. 이거 막판인데, 아, 이 판이라도 이기자. 그래도 이거 내가 좀 잘하면 점수 좀 좋게 나오지 않아? 아닌가?
아, 두 판이고 두 판 세 판 졌네. 아, 국밥? 맥크리로 좀 약간 양항 좀 해볼까? 아, 야, 뭐야 이거. 아, 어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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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, 씨! 위! 아! 아, 파라네?
흑돼지상.
왜?
파라라서.
아, 씨! 이 개! 지금 바꾸면 씨! 이 개! 아우, 씨! 저 새끼 좀 말하다가 내가 씨, 궁을 갖다 버렸네, 씨. 짜증 죽겠네, 진짜, 씨. 진짜, 씨. 아, 그냥 정크랫, 뭐, 바로 나오면 정크랫 바로 빼야지, 그걸 지금, 그걸 왜 물어보고 지랄이야, 씨. 당연한 거 아니야, 그거? 으, 열받아, 씨. 짜증나, 씨. 아, 진짜 제발. 아! 왜 울지 마. 뻑큐나 먹어라, 이 자식들아. 아이씨.
치료가 필요합니다. 전원 사격 개시.
와, 다 막혔어, 미친 개쩔어. 오, 솔저가 잘 되는데, 오늘? 존나 달고 존나 달달해요. 와, 지렸다. 이거 내 캐리 인정? 존나 잘해, 진짜 미쳤다.
야. 나 이거는 내가 뭐 다 했지. 아, 또 버스 탈라고 난리 났네. 버스 탈라고. 아, 나 진짜. 제발, 제발, 또 왜 나가나? 대체 누가 나간 거야? 대체 왜 이렇게 나가, 진짜? 어? 아! 와, 5명이서 이겼다, 이걸. 나는 진짜 구락 없고 그냥 진짜 800점 이상만 나오면 돼. 어찌 아, 뭐 그래. 뭐 어차피 예상된 결과인데 뭘 서운해해. 그래. 잠시만요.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. 아이.